안녕하세요. 산파이더맨 하다입니다. 오늘은 충북 괴산에 왔습니다.
마분봉과 악휘봉을 다녀오는 코스로 굉장히 멋진 풍경을 보며 오르는 산이라고 합니다.
지금 있는 곳은 은티마을 주차장입니다. 은티마을 주차장에서 집결해서 지금 이제부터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산행은 전국구 산행이 되겠습니다. 전라도팀, 부산팀, 그리고 서울팀까지 해서 충북 괴산에서 산행을 시작합니다. 장승이 있습니다. 장승. 은티마을 유래비입니다. 이게 뭐예요? 약간 모양이 산악회 표식들도 이렇게 많이 걸어놓으셨네요. 괴산의 명산 희양산과 마분봉. 저희는 마분봉 쪽으로 향하겠습니다. 벽화들이 아주 귀여운 벽화들이 있네요. 은티마을 주차장에서 마을길을 따라서 올라오면 좌측에 노란색 가림막이 되어 있는 우사가 있거든요. 그 바로 앞에 오른쪽으로 아무런 안내 표시가 없는데 이쪽으로가 이제 마분봉 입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등산 산악회에서 이렇게 표식을 해놨네요. 이쪽으로 시작합니다. Let's go!
오른쪽 길로 향하겠습니다. 일단 마분봉을 가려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지금까지 다니던 산과는 다르게 아직까지는 특별한 안내 표지판 없이 그냥 시골 마을에 있는 야산을 오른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촬영을 하느라 대장이가 좀 뒤떨어져서 설명 듣지 못했는데, 일단 계속 부지런히 좀 쫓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야, 거기 못 가. 아이고, 아이고, 쟤 왜 저러지? 사람들이 있어서 놀랬나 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머리, 가슴, 배. 머리, 가슴, 배. 조금 전에 대장님께서 약간 설명을 해주셨는데 마분봉을 직등으로 올라가는 코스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는 계곡길인데 전망이 별로 없고 볼 것도 없고 힘들기만 해서 지금 옆으로 살짝 틀어서 능선길로 올라가는 거라고 합니다. 예? 날씨가 상당히 포근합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힘듭니다. 쉽지만은 않네요. 계속 가파르고 힘듭니다. 근데 기대가 되는 건 아까도 보셨던 것처럼 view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 기대감을 안고 힘듦을 이겨내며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운해가 있습니다. <laughs> 밑에서 좀 뿌옇게 보이던 것들이 위로 올라오니까 열리면서 밑으로는 운해가 깔리는데 지금 소나무가 가리고 있어서 위험하니까 좀 더 좋은 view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높이 올라오니까 바닥에 눈도 쌓여 있고 보시겠습니까? 자, 이쪽으로는 운해가 깔리고 있는데 이쪽으로는 곰탕이 되고 있습니다. 올라갔을 때는 멋진 운해로 바뀌어 있길 기대합니다. 불과 몇 미터 차이로 공기도 많이 차가워지고 같이 가시는 분의 얘기처럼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laughs> 다시 겨울로.
너무 예쁜 그림입니다 지금. 야, 이러려고 산에 왔지. 어머, 이 고목도 너무 멋있네.
배경이 이쁘다, 배경이.
야,
사진은 별로 안 이쁜데 배경이 이쁘다.
에서 오신 누구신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소개. 네, 하모씨 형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몇 년 전에 산으로 산에 다니던 영미가 아니고.
와, 바위솔 엄청납니다. 와,
저렇게 비치니까 히말라야다 저거.
어이구, 어이구. 아, 여기 너무 좋은데요?
빨리 영상 촬영해.
하는 중입니다.
하는 중이야?
네.
나도 너도.
지금 마법의 성을 내려와서 지금 다시 한번 찍고 내려갑니다. 야, 이 능선 하나를 넘어올 때마다 보이는 풍경이 바뀌고 날씨가 바뀌고, 지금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 왼쪽에서는 지금 운해가 넘어오고 있고요. 아, 그렇습니다. 아, 힘들어서 말을 못하겠어요.
와, 저기 많다.
구름 많아. 늘어 손을. 응? 밖으로 한번 나오고 여기서 위를 최대한 위를 잡은 다음에 찍어. 이렇게. 알았지?
오케이.
안타.
형님만.
드디어 마분봉에 도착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이 마분봉하고 악귀봉을 오르는 길에는 이정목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식들이, 시그널이 많이 있습니다. 아까 마분봉에서 악귀봉으로 오는 길이 조금 헷갈렸거든요. 근데 보면, 잘 보시면 시그널이 다 있기 때문에 그걸 따라오시면 됩니다. 마분봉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길이 지금 많이 험하거든요. 지금 눈까지 많이 와 있어서 좀 그 부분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드디어 선바위? 촛대바위? 선바위? 예, 도착을 했습니다. 야, 신기하다. 어떻게 서 있대? 아, 이제 뭔가 느낌이 오늘의 목적지인 악귀봉에 다 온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악귀봉입니다. 산행시간 6시간 10분 만에 악귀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악귀봉에서 하산 중 길을 잘못 들어서서 알바를 좀 했습니다. 눈이 있는 산에서는 길도 헷갈리고 해도 빨리 떨어져 자칫 위험해질 수 있으니 조금 더 집중해서 산행하시길 바랍니다. 계곡길을 따라 은티마을 방향으로 하산을 했습니다. 저희 팀 오늘의 날머리인데요. 아침에 시작했던 곳에서 직진하면 이곳이 나옵니다. 이곳에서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네요. 동자꽃, 동자꽃 너무도 예쁘게 피어 산길 지루하지 않구나. 내 마음 동자꽃 마냥 아름다우면 인생길 외롭지 않겠구나.